십칠 년도 너의 목소리가 보여 시즌 사 하이라이트 편 양요섭 선배님 닮은 꼴로 출연했던 적이 있었는데요.
네.
어, 그때 녹화하면서 하이라이트 선배님들도 되게 닮았다고 하시면서 같이 차에 타고 스케줄 가도 모를 정도라고 하셨던 게 네, 기억이 많이 남는데 많이 닮았나요?
어.
네. 아, 예.
<laughs>
네, 그래서 앞으로는 어, 양요섭 선배님 닮은 꼴 서석진이 아닌 어, 엔쿠스의 서석진으로서 더 많은 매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또 사랑이 오네요. 이번엔 정말 내 사랑이에요. My lover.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어, 아스트로의 차은우 군과 어, 더보이즈 멤버들이랑 좀 친분이 있는데요.
어. 아, 은우 군. 네.
어, 데뷔한다 그래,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어, 멋있는 포즈를 찾아가면 더 멋있게 보인다고 아주 꿀팁을, 네, 꿀팁을 줬고요.
어, 은우 군이 먼저. 네. 네.
어, 아스, 그 더보이즈 친구들은 무대에서 이제 턱선이 좀 잘 보이면은 좀 날카로워 보인다고 꿀팁을 줘가지고 한번 시도해 볼 예정입니다.
네. 네. 어, 그래요. 네. 선배들의 또 조언이군요. 친구긴 하지만 네, 엄연한 또 선배죠.
네, 맞습니다.
네.
더보이즈 선배님.
네.